변호사 수임료 환불 거부, 착수금 반환. 변호사 수임료와 착수금은 사건을 맡기기 위한 계약 체결 시 중요한 요소입니다. 일반적으로 착수금은 변호사가 사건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받는 비용으로 사건 진행을 위한 초기 비용으로 사용됩니다. 이 경우 수임료는 사건을 처리하는 대가로 지급되는 금액입니다. 만약 의뢰인이 계약 해지를 요청하거나 변호사가 사건을 맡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경우 착수금의 반환 여부는 계약서와 관련 법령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착수금은 이미 수행한 업무에 해당하는 비용이 있다면 전액 반환되지 않을 수 있으며 계약서에 명시된 조건이나 변호사의 업무 진행 상황에 따라 일부 환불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. 환불을 요구할 때는 변호사와의 계약서에서 환불 조건을 확인한 후 분쟁을 피하기 위해 원만한 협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. 만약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논란이 있을 경우 법적 절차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